자, 오늘 생명의 말씀을 회복하라. 네. 생명의 말씀을 회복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빌립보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게 있죠. 그게 바로 뭐냐면 기쁨입니다. 기쁨. 어, 우리는 원래 되게 기쁘게 살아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 그 아담과 하와 때문에 <laughs> 이 양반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가지고 사실 엄청 기쁘게 살아야 되는데 기쁨을 잃어버리고 사는 존재가 된 거예요. 에덴 동산의 뜻이 기쁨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에덴은 기쁨인데 이 기쁨을 잃어버렸으니까 세상에서 기쁨이 있는 줄 알고 그냥 선 세상 찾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 안에 참 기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기쁨의 순간을 마음껏 만나시고 회복하시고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기억하세요. 무엇보다 우리 안에는 기쁨이 이렇게 사실은 뿜어져 나오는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존재이거든요. 그래서 나의 심장은 예수의 심장임을 기억하시고, 나의 피는 에이비형, 비형, 오형, 에이비형이 아니라 예수의 보혈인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 내 안에 기쁨이 솟아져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정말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슬픈 일이 있거든요. 가슴 아픈 일이 있거든요. 그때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심장 예수의 심장인데 하나님 기쁨을 회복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솟아 올라오는 기쁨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심장이 예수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님의 심장 뛰는 것에 나의 심장이 뛰는 거고, 예수님이 복음 전하는 것을 그렇게 기뻐하시니까 복음 전하는 현장에 가면 기쁨이 막 솟아 올라오는 거고요. 그리고 예수의 심장에 따라서 예수님이 막 가라고 하시면 가는 거고, 멈추라 하시면 멈추는 거고. 기억하세요. 양심은 하나님 편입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통해서 말씀하실 거예요. 가라, 가지 말라. 모든 것을 다 구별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순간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가라 하실 땐 가고 멈추라 하실 땐 멈추는 삶을 사는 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인 거예요. 그렇게 살다 보면 이 마음이 중요하죠. 심장을, 예수의 심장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누구의 마음을 닮아가기 시작하냐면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은 두 가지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사랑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겸손의 마음입니다. 어, 예수님의 마음은 사랑의 마음이고 겸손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얼마나 겸손한 분이신지를 기억하면서, 그래, 너가 나보다 낫다. 음, 너가 나보다 낫다. 이렇게 참 주님의 은혜를 겸손함으로 받아들여 세상에서 정죄할 때 누릴 수 없는, 받아줄 때 누리는, 사랑할 때 누리는 그 기쁨을 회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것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어요. 이제 앞으로 공부하게 되겠지만, 제가 오늘 광고에 칠월 첫 주부터 성경 공부한다 그랬더니 근무 조정이 안 됐다 그래가지고요, 팔월 첫 주부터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아니 왜 박수 쳐? 아쉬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성경 공부 늦어졌다고? 아무도 아쉬워하는 표정을 안 줘서 내가 속상하려고 그러네. 네. 네, 어쨌든 우리가 팔월 달부터 성경 공부를 시작할 텐데, 성경 공부 너무 이제 안 하신 분들은 이제 기대하면서 금요일날 저녁을 시간을 좀 빼두세요. 십 주 동안 할 거거든요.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 될 건데 사도행전을 공부할 거예요. 그런데 사도행전의 세 번째 전도여행을 사도 바울이 하면서 두 번째 전도여행 가운데 세워진 교회가 어디냐면 고린도 교회예요. 여기를 이제 딱 이제 세 번째 전도여행 때 가게 됐어요. 거기서 이제 몇 개월 머무르면서 어디에다가 편지를 쓰냐면 로마에 있는 교회에다가 편지를 써요. 그러니까 사실 사도 바울은 로마에 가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한 번도 안 본 성도들한테 쓴 편지가 뭐냐면 로마서인 거예요. 이제 로마서를 편지를 쓰다가 사도 바울이 사실 굉장히 겸손한 분이잖아요. 그, 그 누구보다 겸손한 분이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십 년 가까운 이제 사역을 하시면서 일 차 전도여행 때 갈라디아 지역이 완전히 복음으로 뒤집어지고, 이 차 전도여행 때는 저기 유럽이 완전히 막 뒤집어지고, 삼 차 전도여행 때는 이제 아시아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터키 쪽이 막 난리가 났어요. 우리 이제 제가 공부할 거예요. 너무 재밌을 거예요. 진짜 완전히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사실 조금 좀 할 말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조금 있겠죠. 아주 조금 있겠죠. 그래서 사실 굉장히 겸손한 분인데 이분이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막 폭탄처럼, 폭탄처럼 터지니까 조금 자랑할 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냥 읽으면 잘 못 느끼는데 요 정도 듣고 읽으면 요 본문이 되게 재밌어요. 로마서 십오 장 십칠 절과 십구 절이거든요. 그, 그 느낌으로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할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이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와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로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자, 잘 보세요. 자랑해요, 안 해요? 솔직히 조금 자랑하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읽으면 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전했구나. 그런데 사실 여기 안에는 내가, 내가라는 건 아니지만 주님이 다 하셨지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온 사방에 유럽에 하나님의 교회가 얼마나 건강하게 세워졌는지 몰라요 라는 것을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랑할 것이 있는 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사실 제가 군대 가기 전까지 대학 때는 좀 많이 놀았거든요. 근데 놀았다고 해서 제가 전도사였어요. 그러니까 저의 최대한 노는 건 뭐였냐면 어, 찬양하고 노는 거였어요. 예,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이 어떤 과거인지 제가 잘 모르겠으나 여러분이 이제 과거에 이제 어 이제 대학 때 놀았던 그런 거와 좀 다르게 저는 정말 밤 열 시, 열한 시까지 찬양하고요. <laughs> 정말 맨날 그러고 살았어요. 그 집에 열두 시 반에 들어가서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 가서 공부하고 저녁엔 노래하고. 그래서 여름에 이 시기가 되면요, 이제 순회 여행을 다니는 거예요. 합창단이어서 한 사십 명 같이 막 버스 타고 합창 다니는 거예요. 그럼 막 라이트하우스 포항 같은 교회도 오고요, 뭐 큰 교회도 가고 작은 교회도 가고 수요 예배도 가고 금요 예배도 가고 막 열어가지고 막 순회 공연하고 다니고 찬양하고 맨날 그러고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공부가 되겠어요? 노는 게 얼마나 좋아. 그게 그것도 그때는 노는 거였어요. 저 나름대로 열심히 논 거예요. <laughs> 저는 뭐 하여튼 그래요. 저는 정말 순수하게 살아, 전도사라. 지금 왜 그랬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제가 그때 그랬어. 나름 열심히 놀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적이 뭐, 뭐 그냥 일단 뭐 학교 다니고 이제, 근데 이제 군대를 갔다 와서 나랑 안 놀아주는 거예요, 사람들이. 복학생이랑 뭐 재밌겠어요. 아저씨 다 돼가지고. 아, 안 놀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아, 좀 뭐 할까 하다가 에 공부나 하자. 그래요. 제가 그때 공부를 시작했거든요. 제가 공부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잘하게 생겼죠? <laughs> 아, 기분 나쁘십니까? 제가 공부 잘했다는 게? 기분 되게 나쁘신가 보네? 아니죠. 그래가지고 잘 나왔어요, 진짜. 진짜 잘 나왔어요. 하나 빼고 완전히 다 막, 막 플러스 다 붙어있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완전히 잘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장학금을 받을 정도 된 거예요. 그런데 너무 웃긴, 그때는 이제 핸드폰도 없, 없을 때고, 이제 그때 막 폴더폰 이런 거 할 때니까 그런 거 할 때고 인터넷도 그럴 때가 있었어. 어, 인터넷이라는 개념이 없이 막 피씨통신하고 막 이럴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성적표가 다 집으로 이제 우편으로 날라왔는데, 알죠? 내가 이번에 잘 봤다. 아, 그리고 성적이 괜찮다. 장학금 노렸다, 이번 학기. 그래서 집에 들어갈 때 엄마 아빠한테 제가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그 날도 알아. 언제 오는 날. 집 <laughs> 밖에 나가서 놀다가 문 열고, 어, 성적표 왔어? 그랬더니 아버지가요, 아이고 저거 어, <laughs> 저거 제가 군대 가기 전에는 성적표 오는 날 아니까 먼저 가서 성적표 빼가지고 엄마, 절대 엄마 아빠 내 대학교 성적표를 못 봤어. 한 번도. 한 번도 못 봤어. 왜냐면 보면 큰일 나지. 다 C, D 막 다 이런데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어 그거 빼고는 이제, 아, 너가 어 그렇죠, 공부 좀 한다고 어 이제 어 성적표 좀 달라고 하냐? 성적표 얘기를 내가 <laughs> 대학 가고 오 년 만에 처음 들었다 막 이러면서 이제 아빠가 막 뭐라 그랬다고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 이게 자랑할 것들이 삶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늘나라를 소망하면서 이 땅이 끝이 아닐 텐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끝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진짜 소망은 저 영원한 하늘의 천국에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저 영원한 천국에서, 아니면 천국에 가지 않더라도 주님 먼저 오시면 나팔 불 때 내 이름 불릴 텐데 박노아 하고 딱 불러 올라가서 주님 만나고요, 그냥 맹숭맹숭하게 있을 수 없잖아요. 우리의 삶에 주님 만나면 막 자랑하고 싶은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에 이렇게 오늘 우리의 본문에 이렇게 써 있어요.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영적인 자랑이 생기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 만나는 그 영원한 천국에 가면 아무 자랑할 거 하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너무나 많은 자랑거리가 있겠지만 사실은 오늘은 많은 자랑거리 중에 제가 되게 중요한 것만 딱 짚을 거거든요. 되게 중요한 것만 딱 짚을 거예요. 어떤 중요한 것을 짚냐면 어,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자랑하고 싶은 게 하나님의 기쁨이겠어요? 아니면 하나님이 딱 들어서 좋아하실 만한 게 나의 자랑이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해도 어? 제가요 제 뜻대로 막 이렇게 해봐야, 제가 만약에 게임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러면 막 막 일 등 막 게임에서 막 전체적으로 막 해가지고 막 굉장히 높은 클래스까지 올라갔어. 그거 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자랑하면은 그게 자랑이 돼요? 한숨 팍 쉬고, 하, 너는 인생을. 우리 아내한테 여보! 야, 내가 이 끝판왕 깼다! 그러면 저희 아내가 와, 여보 너무너무 행복하다 축하다 이렇게 하겠냔 말이에요. 저기 목사가 나이 사십이 넘어가지고 컴퓨터에 앉아서 게임이나 하고 그걸 좋아하고 앉아서 한시간. 그러니까 내 기준으로 가면 안 되고요. 하나님 기준의 자랑거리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안에 그러기 위해서 당연히 하나님 안에서 자랑거리를 찾을 수 있는 중요한 이 단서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오늘 본문의 맨 앞에 써 있는 그 말이에요. 따라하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혀. 다시 한번 생명의 말씀을 밝혀. 여러분, 우리 안에 이 생명의 말씀이 정말 밝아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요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랑거리가 무엇인지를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성경을 쓰면서, 아니 사도 요한께서 성경이 왜 쓰여졌냐에 대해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딱 정리해주고 계신단 말이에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정리하고 계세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주님이 성경을 기록하신 이유가 바로 뭐냐면 두 가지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성경을 통해서 믿게 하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또 너희로 이것을 믿음을 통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기 위함, 이것이 성경을 쓴 목적이라고 너무 분명하게 딱 밝혀놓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는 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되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된다고 딱 선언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말씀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능력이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요, 사실 진짜 연약하거든요. 우리 믿음 진짜 연약해요. 근데 우리만 연약한 게 아니고요. 제가 성경을 쭉 읽어보니까 우리가 생각해도 대단한 양반들도요, 믿음이 엄청 약해요. 드러난 결과 보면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모세요? 모세 엄청 위대한 사람이잖아요. 뭐 그런 그만한 지도자가 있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말 진짜 안 들어요. 나중에 하나님 짜증내요. 여러분, 하나님 짜증내는 거 잘 모르시죠? 여러분, 하나님 짜증냈어요. 그만해. 그만해 좀. 하나님은 화를 내요. 너무 말을 안 들으니까. 다윗은 안 그랬겠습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공부했지만 정말 믿음이 어느 정도 성숙한 줄 알았는데 블레셋 아기스 왕한테 가가지고 십육 개월 동안 이상한 짓 하고 돌아다녀요. 심지어 나중에는요, 괜찮은 왕이 된 줄 알았는데 밧세바 범해서 이상한 짓을 하고 산단 말이에요. 베드로는 안 그랬을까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잖아요. 물 위를 걸었잖아요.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하기도 했잖아요. 그처럼 대단한 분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그분조차 이방인하고 밥 먹는 게 부끄러워서 딴 자리로 옮겼다니까요. 여러분, 이 믿음이요, 오늘 굉장히 내가 강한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어제의 믿음이 오늘의 나를 만든, 그러니까 오늘의 내가 아닐 수가 있어요. 오늘의 내 믿음이 내일의 내 믿음이 아닐 수가 있다는 거예요. 강한 것도 아니고 사탄이 바람 하나 훅 불잖아요. 그러면 막 대단한 막 환난 뭐 이런 것도 아니야. 막 그냥 조그만 거 그냥 사탄이 옆에서 이렇게 풍선 불듯이 훅 불면요, 바람 촛불 흔들리듯이 흔들리는 게 사실 우리의 믿음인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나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제 받은 은혜가 나의 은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부어주실 새로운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말씀이 내 안에 채워져 이 새로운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온전하여지고 이 믿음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향하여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꼭 붙잡아야 되는 의미가 뭐냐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이 이렇게 써 있어요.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여러분, 말씀을 붙잡고 살 때, 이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살 때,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믿음이, 나의 구원이 정말 확실해진다는 거예요. 말씀 없이는 안 돼요. 제가 왜 이 말씀을 하냐면, 주님이 무엇을 가장 기뻐하실까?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무엇을 가장 기뻐하시고 내가 주님 앞에 갔을 때 무엇이 가장 큰 자랑일까 생각해봤는데요. 딱 제일 큰 거 딱 하나밖에 없어요. 주님, 저 구원받아서 주님 옆에 왔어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가장 큰 자랑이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 이, 이 유혹이 이렇게 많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내 믿음을 지킨다는 것, 이 수없는 유혹과 어려움과 당장 해결하기 어려워 보이는 정말 폭탄이 날마다 떨어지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끝까지 믿음 지키고 천국 간다는 것, 여러분, 이것만큼 큰 나의 자랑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정말 큰 자랑이, 아니 주님이 가장 기뻐하실 게 여러분이 죽어 천국에 이르는 거라고 저는 너무나 확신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그것 때문에 오셨거든요. 다른 거예요. 다 부차적인 거예요. 다 부차적인 거예요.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 하나, 말씀 붙잡고 저 영원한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내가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길의 끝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주님. 그럴 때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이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길에. 아멘, 아멘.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되어 내가 영원한 생명이 이르기까지 우리의 가는 길을 비춰주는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발에 지금 당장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를 때 내 발에 등이 되어 주실 것이고, 이 길이 맞는지 틀린지 잘 모를 때 이 길의 빛이 되어 주셔서, 그래, 이 길이 맞는 길이야. 잘 가고 있어. 믿음 잘 지키고 있어. 아니, 너 지금 믿음 생활 잘 못하고 있잖아. 똑바로 정신 차리고 믿음 생활 다시 시작해! 라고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장을 두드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주님, 저 구원받았어요 라는 자랑을 주님께 마음껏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라이트하우스 포항을 하나님께서 세우실 때도 이 마음을 주신 거예요.
성경 맨날 읽어라 읽어라 하는데요, 이해 못하고 읽는 게 제가 제일 가슴 아팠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제가 목사인데요, 성경을 잘 모르는 목사였어요. 저는요, 성경보다 책 읽기를 좋아하는 목사였어요. 제 솔직한 고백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제가 책을 무지하게 많이 읽은 사람입니다. 일 년에 많이 읽으면 일 년에 백이십 권, 백삼십 권씩 읽었어요. 이 내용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은 책을 얘기하는 거예요. 얇은 오십 페이지, 삼십 페이지짜리가 아니라 이백 페이지, 삼백 페이지, 사백 페이지, 오백 페이지짜리 책을 하루 종일 붙잡으면서 일 년에요, 백이십 권, 백삼십 권씩 읽었어요. 정말 그렇게 해야 좋은 목사, 그렇게 해야 좋은 그리스도인 되는 줄 알았어요, 저는. 그러나 말씀 이해의 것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물론 저 지금도 책은 계속 읽거든요. 근데 그 책이 저의 삶을 인도해 주지 않아요. 저를 진짜 인도해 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공부한 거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하려고 하는데 한 달 늦춰졌다고 너무 기뻐하시고 막 뭐 최수정 씨라고 얘가 얘기는 안 하겠네. 여러분, 성경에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이 이렇게 써 있다고요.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성경에 분명히 써 있죠. 무엇을 이루라고요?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러분 왜요? 이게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자랑이거든요. 기억하세요. 가서 저 왔어요. 이게 최고의 자랑이에요. 야, 노아야 왔냐? 이게 최고의 기쁨이라고요. 여러분, 이 기쁨이 우리 안에 회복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길을 이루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면 성경에서는 우리의 삶이 이 구원의 길을 가고 있는 자의 삶이 어떤 삶인지를 알려주고 있거든요. 십칠 절 말씀이에요. 빌립보서 이 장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 믿음에 아멘, 아멘. 여러분, 너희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가진 자가 살아야 되는 삶입니다. 나의 삶이 무엇이 되어야 되냐면 믿음의 제물이 되어야 하고 믿음의 섬김이 되어야 해요. 여러분, 제가 이번 주에 우리 포항 성도들을 하나하나 떠올리면서 계속 기도하는데요. 어, 이번 주 생명의 말씀이었잖아요. 기도하면서 주님, 우리 라이트하우스 포항이 마지막 때 정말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공동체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 제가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교회 다니는 사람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되려면 말씀을 좀 읽는 성도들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그 말씀의 능력이 이들의 삶에서 막 드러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삶이 정말 믿음의 제물 돼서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성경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기 있구나. 하나님, 그런 성도들 되게 해주세요. 말씀의 능력이 라이트하우스 포항을 통해서 막 드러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발 좀 그런 교회 되게 해주세요. 하고 제가 진짜 이번 한 주간 동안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삶을 사실 다 알지는 못하고요. 그런데 이제 많이 알아가고 있거든요. 알아가면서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정말 치열하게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 너무 잘 알고 있어요. 하루하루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려고 기도하며 살려고 하는 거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이 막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각자 하나님의 교회를 온전하게 서서 이 마지막 때에 찾으시는 정말 그런 믿음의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뿌리가 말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의 헌신과 믿음의 제물이 되는 그 삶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라이트하우스 포항이 정말 우리 교회가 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것 자체가 사실 믿음의 제물이 돼가고 있는 삶인 건 맞아요. 포항 땅에 교회가 얼마나 많아요. 내가 깜짝 놀라서 포항 교회가 너무 많아가지고 포항 처음 왔을 때 얼마나 놀란 줄 아세요? 왜냐하면 부산은 교회가 별로 없어요. 목욕탕이 더 많아요. 부산은 목욕탕이 더 많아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뭐 엄청 많아. 무슨 개척교회 있는 마냥 막, 뭐, 막 굴뚝이 다 있어요. 너무 깜짝 놀랐어. 교회가 별로 없어가지고. 그런데 포항 왔는데요. 막 교회가 다 커요. 막 여기도 교회고 저기도 교회고 여기도 교회고 저기도 교회고. 그 제가 얼마나 개척하러 올 때 얼마나 두려웠는 줄 아세요? 올까? <laughs> 누굴 보내주시려나? 막 내가 얼마나 주님 내가 좀 두려우면서 왔는지 몰라요. 여러분, 왜 그랬냐 하면 여러분들의 이곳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믿음의 제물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 교회가 더 건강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정말 우리 교회 세워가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구원받는 교회가 되기를 정말로 소망합니다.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구원받게 되는 거니까요. 또 하나 정말 기도해요. 제가 너무 가슴 아파요. 아직도요 교회 정하지 못하고 막 돌아다니는 영혼들이 진짜 많아요. 그냥 유튜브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냥 그 유튜브 보고는 예배 다 드렸다 하는 성도들 진짜 많아요.
돼요, 그게. 그런데 그런 분들이 우리 교회에 오면 우리들의 귀한 헌신을 통해서 그 가난한 성도들이 다시 회복되는 역사하심이 있기를 정말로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것에 여러분의 믿음의 제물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끝이 바울이 오늘 한 이 말씀의 끝과도 맞아 떨어지거든요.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써 있어요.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바울이 나를, 바울을 뭘로 던지냐, 던지기로 했냐 하면 전제로 드릴지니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전제가 뭐냐 하면 제사, 제사를 드리잖아요. 그럼 제사를 다 제물을 떠서 각을 떠가지고 올려서 연기를 막 피워 올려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요. 그리고 나서 드리는 제사가 전제인데, 포도주를 제단에 쫙 뿌리면서 포도주 향기에 그 연기를 주님께 쫙 올려드리는, 포도주를 쏟아 붓는 제사가 뭐냐 하면 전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냐 하면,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기 위해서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리는 것까지도 기쁨이라. 사도 바울의 생명의 피를 쏟아내는 것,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피를 쏟아내는 것, 이것까지도 바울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기도가 저의 기도가 되었어요. 하나님, 저를 이 포항 땅에 보내신 이유가 라이트하우스 포항을 위해서 내 삶이 전제가 된다면, 내 피가 다 쏟아져 이곳에 흘러넘쳐 하나님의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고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쁜 예배가 되고 우리 성도들의 삶이, 여러분의 각자의 삶이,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서 이 땅 가운데 말씀대로 살아가는 진짜 믿음의 성도가 된다면 하나님 내 삶이 전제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이 나의 가장 큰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제 사역을, 제 삶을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사실 전해진 이야기에 따르면 마지막에 참수형에 처해졌다고 하거든요. 사실은 감옥에 써서 자기가 그렇게 될 거 알고 있었어요. 물론 아무도 저를 참수시키진 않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기 위해서 목사가 어떤 전제로 하나님께 드려야 될지. 여러분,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여러분들도 저를 위해서 정말 뜨겁게 중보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기도가 저를 살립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제가 온전하게 세워집니다. 그러면 저와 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같이 하나님의 교회로 온전하게 세워지는 믿음의 제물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를 만나게 하셨어요. 이 구원의 길 끝까지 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사실 농담 삼아 말씀드렸잖아요. 주님 오늘 오셔서, 오늘이라도 오셔서 나팔 불 때 이름 다 불리는데 여러분 다 올라갔는데 내 이름만 안 불리면 어떡하냔 말이에요. 다 올라갔는데 여러분 한 명만 여기 딱 있으면 어떡해요? 얼마나 부끄러워. 다 어디 갔지? 바쁜가? 이러면서 뭐 일이 있나? 이러면 어떡해요? 다 올라갔는데. 여러분, 정말 이 구원의 길은요, 끝까지 함께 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정말 끝까지 말씀 붙잡고 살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 생명이 말씀을 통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을 읽으십시오, 이런 설교가 아니에요, 지금. 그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니까. 성경을 통해서 나 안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세상이 줄 수 없는 큰 기쁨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생명의 말씀으로 역사해서 나의 구원을 끝까지 붙잡아주고 내 삶을 믿음의 제물로 만들어줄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어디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아, 빌립보서 이 장 십팔 절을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마무리하고 있거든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이와 같이 여러분도 기뻐하시고 저와 함께 기뻐합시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모두의 고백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저 천국 왔어요. 저 생명의 말씀 붙잡고 천국 왔어요. 그리고 하나님, 제가 믿음의 제물 돼서 라이트하우스 포항 세우다 왔어요, 주님. 여러분, 이 고백이 진짜 우리의 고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